자, 아빠 요걸 잡고 해. 그 손은 잡지 마세요.
예, 예,
요것만. 자, 제가 자르라는데 자르시면 돼요.
예,
요 플라스틱 위에 여기 자르시면 됩니다.
예,
자, 싹두, 옳지.
어?
싹두, 옳지. 한 번 더 쭉 밀어주세요. 옳지. 잘하셨어요. 자, 배꼽 소독하고 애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예.
10시 50분에 공주님이에요. 아빠하고 옥수 많이 닮았다.
그래서 걱정입니다.
아, 왜? 아빠 예쁘신데 왜요? 애기 억수 귀여운데요?
<laughs>
동글동글하게.
예.
아, 그래. 자, 아빠. 자, 애기.
산모는 괜찮죠?
네네. 지금 수술 중입니다. 자,
손가락에 약간 스크래치 났네요.
애기 스크래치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피해요.
아, 괜찮아요.
아무런 스크래치 없습니다.
아, 아, 네, 네, 예,
자, 오른손 왼손 손가락 5개씩. 자, 발도 오른발 왼발 발가락 5개씩.
네, 네, 네,
예쁜 공주님이고요. 제대는 방금 아빠가 자르고 소독했습니다. 안에 혈관이 3개 잘 있고요.
예, 예,
애기 동글동글하게 너무 귀엽습니다.
예.
<laughs> 입천장도 잘 막혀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항문도 한번 볼게요. 항문도 잘 뚫려 있네요.
음,
예, 육안상으로 봤을 때 특별히 이상이 있어 보이는 부분은 없습니다.
네, 예,
일주일간 신생아실에서 키우면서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다 싶으면 엄마 아빠께 제일 먼저 말씀드릴게요.
예, 예.
태명이 뭐예요?
태명은 똑똑이요.
똑똑이. 자, 똑똑이 손잡고 한마디 하세요.
예. 음, 축하한다.
똑똑아, 똑똑아 축하해.
<laughs> 태어나서
태어나줘서 고마워.
고맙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아빠.
네, 네.
사진 좀 찍고 모시고 나.